다시 해봅시다. First aid kit 잃어버렸대. 구급상자가 있으면 친구들을 수, 이제 치료를 해줄 수도 있어요. 친구를 치료를 해줄 수도 있고, 근데 보통의 플레이어들이 의리파가 몇 명이 없어요. 제가 보기에는 제가 게임을 좀 생존자로 살아남으려면 숨어있다가 <laughs> 발전기가 다 가동이 되면 그때 도망가야 돼요. 발전기는 다섯 개를 가동시켜야 되고, 여러 개가 있지만 물론 다섯 개. 근데 맵이 그렇게 많진 않아요. 광대한 또 범위도 아니기 때문에 쉽게 맵 위치를 외울 수 있지만, 이게 또 긴장감 속에 하다 보면은 외운 것도 잊어버립니다. 그렇기 때문에 맵을 외워도 플레이어를 잘 하려면 긴장하지 않는 게 가장 좀 중요한 것 같아요. 자, 다시 이번에 좀 살아남는 영상을 좀 찍었으면 좋겠는데, 다시. 자, 아까 잃어버렸다는데 하나 들고 있네요. 두 개를 가지고 있어서 그런가? 자, 다시 가봅시다. 시프트를 누르면 좀 더 빨리 하는데, 이때 발전기를 찾아서 이거 아직 뭐 머물고 있네요. 숨어있고 싶어 생각 같아서는 좀 숨어있다가, 이 까마귀도 조심해야 돼요. 까마귀가 소리를 내면, 그리고 이제 이렇게, 어, 천천히 걸어다니는 것도 좋은 방법이에요. 자, 일단은 가만히 있고 싶어요. 왜냐면 생존, 아니, 살인자들이 꼭 나를 잘, 꼭 봐봐. 이 소리가 나잖아, 이게. 이 벨소리가 나면 도망가야 돼요, 이거. 벨소리가 나면 도망가야 돼요. 아, 내 마성이 있나봐, 이게. 나만 쫓아오는 거 보니까 내가 보기엔 마성이 있나. 이렇게 장애물을 좀 해서 도망가, 어, 도망갔어요. 처음으로 도망간 것 같아요. 매번 잡혔는데, 여기 숨, 숨, 숨어볼까요? 숨읍시다. 굉장히 긴장감이 넘치기 때문에 숨어서 상황을 좀 지켜보고 이렇게 지켜봅니다. 아까 은신 살인마 같아요. 벨소리가 나는 거 보니까 은신 살인입니다. 제가 다쳤는데 다시 나와서 수리를 이렇게 좀 자가치료를 좀 해서, 아이고 아이고, 이것도 키트을 이렇게, 아, 자가치료도 이렇게 해줘야 되는군요. 잠깐만, 심장 소리가 나는데, 어? 한 명이 잡히고 있어요. 지금 제가 빨리 하나를 가동시키고, 긴장, 긴장됩니다. 어디서 나타날지 모르기 때문에 한 명 쫓아다니는 것 같은데 긴장돼요. 굉장히 긴장되고. 자, 잘 수리를 해야 돼요. 이거 소리가 터지면 이 소리가 나기 때문에 그러면 이 살인마가 쫓아옵니다. 긴장을 하다가 스페이스가 떴을 때 제대로 눌러줘야 돼요. 언제 뜰지 몰라요. 잘 만든 게임 같은데, 아유, 이러면 안 돼요. 이러면 도망가야 돼요. 왜냐면 이렇게 안 하면 살인자가 쫓아옵니다. 언제 올지 몰라요. 어? 무서우니까 일단 도망가고, 아, 저기 지금 친구가 도망가고 있고요. 지금 발전기는 아직도 네 개 남았어요. 이 지금 이 게임 플레이어들이 상당히 좀 잘 못하는 것 같아요. 어? 되게 대체적으로 잘 못하는 것 같아요. 아, 까마귀도 울지 마. 좀 무섭단 말이야. 자, 다시 좀 구석탱이로 도망가서, 응? 도망갑시다. 도망가서 저기 키트가 하나 있는데 핑크색 저게 뭐지? 어휴, 깜짝이야. 깜짝 놀랬잖아. 여기 보면 이런 아이템이 있어요. 이거를 <clears throat> 열고 수색을 하게 되면 어, 어, 뭔가 이제 추가적인 아이템을 획득할 수가 있어요. 뭐가 나올까? 아, 키트. 수리 저거를 했는데 자가치료를 할 수 있게끔. 자, 다시 도망갑시다. 아까 핑크색이 이 아이템이었나봐요. 어, 무서워. 긴장됩니다. 긴장돼요. 발전기 찾기가 굉장히 어렵구나. <clears throat> 근데 왜 이렇게 살인자들은 저를 자, 잘, 잘 찾는 건지 모르겠어. 까마귀 그만 울어. 무섭다고. 벨소리가 어디서 나요? 어? 벨소리가 어디서 나? 이게 지금 심장 소리가 쿵쾅쿵쾅. 눈, 눈 앞으로 갈까? 제발 이번에 좀 탈출할 수 있게끔 했으면 좋겠는데? 발전기가 안 보입니다. 이거 가동시켜야 되는데 발전기가 안 보여. 오! 깜짝이야. 깜짝이야. 이거 도망가야 돼요. 왜냐면 저 소리를 듣고 살인자가 오기 때문에 일단 도망갑시다 또.
<clears throat> 생존자는 잘 도망가면 됩니다. 근데 살인자도 어떻게 보면은 이 갈고리 위치만 잘 알고 있으면은 애들이 막 이렇게 발버둥 치전에 잡혔을 때 그때 도망만 잘 가면 살인자 플레이어도, 잠깐, 제 긴장해서 지금 말을 버벅대는데 너무 긴장했어. 긴장했어 너무. 세 개 남았어요 발전기. 아, 엄청 못해요 이 플레이들. 저, 어? 저도 못하는데 이 플레이들 너무 못합니다. 어디 있을까? 여기 지금 여기가 탈출문이에요. 갈고리가 이 앞에 보이고. 아휴, 너무 무섭네. 어? 발전기는 보이지도 않고. 심장 소리가. 아, 괜히 여기 고쳐볼까? 아, 이번엔 좀 잡히기 싫은데? 아, 씨, 도망갑시다. 도망갑시다. 도망가요. 진짜 못한다. 아, 큰일났다. 어, 한 명 죽었어. 어, 한 명 죽었어요. 한 명 갈고리에 걸렸구나. 죽은 게 아니고. 쟤를 구하러 가면 안 될 것 같아요. <laughs> 저기 지금 빨간색 보이죠? 이거 진짜 <laughs> 순간적으로 손으로 가르치려고 그랬어. <clears throat> 자, 이번에 뭐가 나올까요? 아, 포인트만 얻은 것 같아요. 서치 포인트. 아, 저 친구를 구하러 가면 왠지 내가 죽을 것 같고, 발전기 두 개 남았는데 가운데로 들어가기가 무섭네. 어, 저 친구 누가 구해줘서 탈출을 했나 보다. 저 친구를 누가 구해줘서 탈출했나 봐. 아, 그래도 생존자 플레이 안 잡히고 굉장히 오래 합니다, 저 지금. 평소 같았으면 제일 먼저 죽었을 텐데. 근데 무서워, 소리가 어디 있을 것 같아. 어? 어디 있을 것 같아. 아, 너무 긴장이 돼서 긴장되는 게임 잘 못하겠어. 아, 저 친구가 저기서 지금 매달려 있군요, 아직. 저쪽에서 은신이기 때문에 이 살인자가 저기서 아마 기다릴 거라고. 그럼 저쪽으로 가면 안 되고 일단은 다른 발전기를 좀 찾아봅시다.
올 때까지 좀 기다리겠지? 근데 이미 생존, 이미 살인자들의 플레이어는 어느 정도 그 감을 있기 때문에 구하러 가게 되면 죽는 걸 아는 생존자들은 <laughs> 잘 안 갈 거예요. 저처럼 잘 안 갈 거예요. 여기도 한 명 오죠. 깜짝 놀랐어요. 깜짝 놀랐어. 여기 앞에 발전기가 있는데 이걸 가동시킬까 말까? 어? 이걸 해봅시다. 어, 뭔가 한 명 죽었어요. 저 친구가 죽으면 이제 살인자가 저기서 죽었으니까 이미 포기하고 다른 생존자를 잡으러 가겠죠? 자, 마지막 제가 이걸 가동시키면 완전 멋진 플레이가 될 것 같은데 아직 심장이 쫄깃쫄깃합니다. 자, 이제 탈출만 하면 될 것 같은데 이거 고치고 제발 나 잡지 마라. 제발. 오, 온다 온다 온다. 와요 와. 왔어요. 원신이기 때문에 원신이기 때문에 제가 봤어요. 도망갑니다. 저는. 저는 도망가야 돼요. 아이고, 제발 이거 저 좀 살려주면 안 될까? 아, 왜 나만 쫓아오지? 나만 왜 마, 아, 뭐가 있나봐. 내가. 내가 뭐 뭔가 마성 그런 게 있나봐. 아휴, 심장이 너무 떨립니다. 이거 지금 게임을 못할 것 같아. <laughs> 심장이 너무 떨려. 일단 도망갑시다. 일단 어 도망간 것 같으니까 도망가요. 아, 그래도 떨려. 쩔뚝거리고 다녀. 일단 치료합시다. 어? 치료를 저 친구가 날 쓰담쓰담 해주네. 치료를 해주는 것 같아요. 고마워. 고마워. 아주 고마워요. 오케이. 고마워요. 고마워요. 이제 따로 돕시다. 아, 아직 하나 남았는데, 아, 너무 무서워요. 이번엔, 이게 왜냐면 죽는 게 무서운 게 아니고, 이번엔 제발 좀 탈출하자. 어? 지금 게임을 얼마나 많이 했는데, 딱 한 번 탈출한 것 같아요. 한 스무 판 넘게 한 것 같은데. 자, 발전기가 아직 하나 남았고, 어, 심장 소리가 제 심장 소리 같아요. 이거 완전. 쿵쾅쿵쾅. 무서워. 무서워. 심장 소리가 왜 커지지? 아, 여기 있다, 있다, 있다. 오, 한 명 잡고 있어. 한 명 잡고 있어. 내가 깜짝 놀랐는데 지금 봤는데, <laughs> 저기 사람이 매달려 있길래 내가 봤는데, <laughs> 저게 뭐지? 뭐지? 이렇게 자세히 보니까 이 살인자가 이 한 명을 잡아놓고 있네, 이게. 매달아가지고. 그리고 가만히 서 있어. 어, 깜짝 놀랐어. 하, 어, 너무 떨려서 이 게임을 못하겠네. 자, 하나만, 이제 하나만 가동시킵시다. 어디 있니, 발전기? 어? 발전기 어딨어? 이 살인자는 아까 쟤만 잡고 있는 거 보니까 두 명만 잡자 이 속셈 같은데, 일단은 다시 가서 발전기를 찾아봅시다. 너무, 너무 아웃사이드로 돌았나? 어? 발전기가 안 보여요. 자, 여기서 잡히면 완전 망하는 겁니다. <laughs> 어? 지금까지 잘했어요. 아주. 아주 지금까지 멋진 플레이를 좀 보여주고 있는데, 저거 아직 안 켜진 거 거의 다 된 것 같은데, 아유, 고치고 있네요. 좀 같이 합시다. 자, 오케이. 도망갑시다. 오케이. 자, 이제 문이 어디 있을까요? 문으로 가야 돼요. 문으로 가야 됩니다. 그, 지금 보이는 문으로. 이제, 자, 이제 탈출할 수 있을까요? 응? 탈출할 수 있을까요? 마지막까지 안 걸리길 좀 바라는데, 아직까지 탈출할 때까지 이게 안심할 수가 없어요, 게임이. 살인자는 어딘가로 오고 있을 거예요. 어딘가로? 여기 문이 하나 있는데, 은신이기 때문에 얘가 좀 잘 안 보여요. 그러니까, 좀 이렇게 문을 오픈해야 돼요. 제가 제일 먼저 탈출할 수 있을 것 같은데, 잘하면. 자, 문 여는데도 굉장히 시간이 오래 걸리죠? 어, 한 명 나갔어요. 반대쪽으로 나갔고, 오케이. 자, 문이 열렸어요. 아, 드디어 탈출합니다. 드디어 탈출해요. 아, 이거 정말 긴장되는 게임. 하하, 하하. 자, 잘생긴 애 한 번 더 보고. 잘생겼어. 오케이. 빠빠이 살인자 갈게. 탈출합니다. 탈출했습니다. 박수. 아, 좋아. 드디어 탈출했네요. 드디어 탈출했어요. 아, 어렵습니다. 굉장히 어려운 게임이네. 이야, 무섭네. 아직도 손이 떨리네, 이게. <laughs> 아직도 너무 손이 떨려요. 자, 영상 한번 끊었다 갑시다. 이렇게. 지금 잠깐 전화가 와서 전화를 한번 받고 가요. 전화를 한번 받아야 될 것 같은데. <clears throat> 아이, 무서워라.